안녕하세요. 새벽에 리뷰를 하는 남자 둥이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 예고해드린 대로 어, 엠알사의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리뷰할 예정이었으나 오늘 도착한 음, 요 모델 때문에 어, 순서를 조금 앞당겨서 어, 현대 제네시스 이큐 구백을 먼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작된 회사는 미니크래프트고, 어, 이걸 왜 먼저 하냐면, 음, 아마 날짜상으로는 내일이 되겠죠. 지금 열두 시가 넘어갔으니까 내일, 어, 미니캐, 미니크래프트의 신작인 G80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어, 저도 그 출시 현장에 참여를 해서 구매를 할 것이고요. 그, 그래서 신작을 보여드리기 이전에 그 앞전 모델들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큐 구백을 먼저 준비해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거는 오늘 바로 들어온 배송 온 거라 언박싱 먼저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박스는 아주, 어, 고급 세단의 느낌처럼, 어, 골드의 띠로 둘러져 있고요. 그리고 검정색 고급 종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벗겨내게 되면 따로 빼놓고요. 어, 외피를 벗겨내면 내피에 단단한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위쪽을 보게 되면 여기 제네시스라는, 어, 차량의 엠블럼과 동시에 이름이 적혀 있고요. 안쪽에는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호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에, 어, 실 상처들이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로 두 겹 겹쳐 있고요. 이걸 벗겨내게 되면 오늘 리뷰할 이큐 구백이 나옵니다. 음, 이거를 리뷰를 하려면 역시, 어, 베이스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어, 네, 줌인해서 초점을 맞춰서 보면 베이스에 이렇게 네 군데가 박혀 있습니다. 요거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잠시 옆에 두고, 저는 사실 이번에 G, G 팔십을 예약하게 되면서 미니크래프트, 미니크래프트라는 이름을 처음 듣게 됐는데요. 음, 처음 개봉했을 때 보면은 외관 눈으로 봤을 때 어떤 디테일은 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음, 지금 네 군데 모두 다 개봉했고요. 음, 한번 이렇게 풀어주고, 우선 든 김에 하체를 밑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고정이 상당히 돼 있죠. 머플러 부분이 네, 돼 있고, 어, 살짝 보시면 여기 휠도 이렇게 고정이 잘 돼 있습니다. 이거를 밑에 내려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메라를 떼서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예, 이큐 구백의 정면의 모습입니다. 어, 이큐 구백의 모델은 옛날 현대 에쿠스 모델이 통합되면서, 제네시스 모델과 통합되면서 이큐 구백이라는 이름을 달게 되었고요. 보시면 어, 앞에 엠블럼도 그래서 제네시스의 이 엠블럼이 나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카메라 부분이 이렇게 검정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어, 실제와는 조금 다르게 실제는 약간 더 연한 느낌의 컬러인데 검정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어서 약간 장난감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뒤에 그릴 쪽이 어, 이렇게 다이캐스트로 제작되어 있어서 그거를 그 장난감의 느낌을 조금 무마시켜주는 느낌이 있고요. 네. 여기서 헤드라이트 부분은 통짜가 아니라 안에 어, 재현이 좀 더 되어 있는데요. 이거 아마 통짜로 뽑아낸 건 아니고 별도로 안에 내부 엘이디를 적용한 것 같습니다. 가끔씩 조금 음, 디테일이 떨어지는 모델들 보면 요 헤드라이트 부분을 통짜로 만들어서 디테일이 조금 안 살아나는 경우가 있는데, 미니크래프트는 그러진 않고 통짜로, 아니, 별도로 해서 제작되었고요. 이쪽에 휠을 보시게 되면 휠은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 조금 나네요. 요 도색 부분이 약간 광이 좀 들어가 있다면 좀 더 고급스러운 실제 느낌이 날 텐데 이런 부분은 약간 아쉽습니다. 어, 하지만 안쪽에 보신 브레이킹 패드나 디스크가 정교하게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측면 외관을 보시게 되면 음, 사실 흠잡을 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단차도 그렇게 많이 나진 않고요. 오히려 어, 교쇼사에서 나오는 벤틀리나 어, 롤스로이스 팬텀 뭐 이런 차보다도 좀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음, 후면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면 역시 제네시스 엠블럼과 EQ900 써있고, 보시면 후면 쪽에 보통 저희가, 음, 센서를 장착하잖아요. 감지 센, 감지 센서들을 장착하는데 그게 그거까지 동일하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미등도 이렇게 재현되어 있고요. 음, 이쪽 옆면도 마찬가지로, 음, 세단의 느낌이 물씬 나죠. 정말 고급 세단의 느낌이 아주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어, 오픈 기믹들을 살펴보겠는데요. 미니크래프트에서 오픈 기믹은 먼저 본넷입니다. 어, 교쇼사의, 음, 롤스로이스 팬텀처럼 앞부분 하단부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본넷이 올라오고요. 이 안에 보시면 팔기통의 엔진이 보입니다. 엔진 커버가 보이죠? 요즘은 다 이렇게 엔진을 한 번 더 커버를 씌우기 때문에, 어, 클래식카처럼 엔진이 정교하게 들어있는 모습은 사실 찾아보기가 힘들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그 주변에 밸브들이나 엔진 오일, 워셔액 내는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매우 잘 되어 있죠. 어, 마치 느낌상 전, 정갈하다고 할까요? 예, 정갈한 느낌으로 아주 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보통 주차할 때 자동으로 이제 사이드미러가 접히는데 미니크래프트는 이렇게 수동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양옆에 문을 이렇게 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조금 빡빡한 느낌이 있어서 힘을 약간 줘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차량의 문까지도 정, 정밀하게 재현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차량이 정밀하게 재현되는, 재현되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살짝 살짝 먼지들이 좀 많이 보이죠? 네. 먼지입니다. 이렇게 털어내면 털어져요. 생각보다 좀 먼지가 많이 있네요. 네, 이렇게 보이시게 되고요. 저기 쪽에 트렁크도 트렁크를 열게 되면 오픈, 도어를 오픈할 수 있는 툴이 따로 들어, 또 들어있습니다. 미니크래프트용 툴이 들어있고요. 이 밑을 보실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밑을 열면 예비용 타이어까지, 예, 조금 환하게 하면은 예비용 타이어까지 이렇게 보이시죠? 매우 정교하게 잘 재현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교쇼보다 훨씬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한국 그, 그 미니크래프트가 한국 회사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한 가지 놀란 게 이렇게 주유구가 이렇게 오픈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아말감을 비롯해서 엠알, 비비알 등등 뭐 아말감, 레진, 다이캐스트 모델 중에서도 아마 거의 한국 회사가 유, 미니크래프트가 유일하지 않을까요? 주유구가 열리는 것은. 네, 정말 재현도가 높죠. 이렇게 조금 줌을 해서 딱 잡아, 초점을 잡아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주유구가 열립니다. 그리고 내부도 보시면 이렇게 거의 실체와 동일하게 굉장히 정교하게 나와 있어서 어, 제가 아말감 볼 때도 이 정도는, 이 정도 나와 있던 것 같은데 엠알, 엠알도 이 정도는 안 나와 있던 것 같거든요. <laughs> 굉장히 정교하네요, 느낌이. 이번에 G80도 상당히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벨트까지 모두 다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를 꺾으면 꺾이는 대로 우회전 좌회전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이거 거의 완-, 실차와 동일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완벽하죠. 예. 어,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네요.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아마 실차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매우 재현율 잘 돼 있고, 가격도, 음, 지금 십만 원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나타낸다는 건, 음, 굉장히 가성비도 훨씬 좋죠. 지금 해외 같은 경우는 교쇼사나 엠알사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뭐 칠십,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하는데, 무게감도 다이캐스트답게 정말 무겁습니다. 이게 간혹 다이캐스트 모델 중에 이 밑에 부분에 있는 요 타이어 바퀴를 연결하는 휠 캡이라고 하나요? 요 부분이 내려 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무거워, 차체가 무겁게 되면 어, 그게 걱정될 정도로 무겁네요. 네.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음, 우루스 대신 지금 리뷰를 하는데, 어, 상-, 차량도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어, 큰 기대 없이 구매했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완전 미니크, 미니크래프트의 팬이 돼버렸네요. 벌써 케이 나인이나 뭐 스팅어 등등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구해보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거 다시 닫아 놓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닫기 전에 이걸 먼저 내놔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음, 예전에 에쿠스를 통합한 제네시스의 이큐 구백을 보여드렸는데요. 상당히 만족스럽고, 어, 실제 차와 같은 느낌을 줘서 너무 좋네요. 음, 이런 거는 색상이 제가 알기로 세 가지가 나와 있는 건데 화이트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의 이큐 구백, 우루스가 아닌 이큐 구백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기상으로 내일 날짜가 지났기 때문에 내일 이제 미니크래프트사의 신작인 G 팔십 모델을 구입하러 가는데요. 어, 구입해오면 그것도 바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여건이 된다면, 어, 구매 현장에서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 저도 확신할 수는 없는데요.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